BNI 코리아 팟캐스트 170회 사업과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비결.
여러분은 지금 BNI 코리아 공식 팟캐스트를 듣고 계십니다. 세계적인 협업 전문가 존윤 내셔널 디렉터가 전해주는 비즈니스 네트워킹과 referral 마케팅에 관한 최신 정보와 노하우. 어떻게 하면 BNI를 통해 여러분이 사업을 키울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BNI 코리아 팟캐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아이오스피치커뮤니케이션 대표 유내경이고요. 오늘도 협업에 대한 노하우를 알려주실 BNI 코리아 존윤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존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네,
또 멋진 게스트 한 분이, 이 얼마 만에 만나는 <laughs> 게스트인지.
그러게요. 그렇죠.
<laughs> 어서 오십시오.
그 박수로 환영합니다.
우리 게스트 일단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누구신지 소개 좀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송파 지역 area director 공진욱입니다. 먼저 사업과 인생의 풍요로운 비결에 대한 게스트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나 좀 긴장하셨는지, 이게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어,
네.
대본을 써오셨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저희 철저하게 이렇게 대본을 준비해 오신 우리 게스트는 최초라서 저희가 조금 당황하긴 했는데 <laughs>
우리한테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게. 예. 그러게. 우리도 대본이 없는데.
아, 그래.
<laughs>
<laughs>
근데 우리도 대본이 없는 걸 사람들이 알면 깜짝 놀랄 거예요. 이렇게 없나.
그러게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laughs> 우리 공진욱 AD님 오셨습니다. 아마 교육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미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네네.
네.
저희가 그 게스트를 초청할 때 크게 두 가지 기준으로 초청을 드리거든요.
네.
첫 번째는 이분이 어떤 우리 멤버한테 꼭 도움이 될 만한 메시지라든가
음,
네.
스토리가 있는 분을 초청을 합니다. 그냥 아무나 초청하는 건 아니고요. 아무리 친하더라도 그런 게 없으면 저희가 초청을 안 드리고, 네, 두 번째는 그 BNI 코리아 공동체에 기여가 많은 분들 중심으로
네. 네.
음,
초청을 하거든요.
네.
그 기준에 양쪽에 아주 딱 맞는 분이고 그런 기회가 있어서 제가 초청을 드리게 됐고요. 공진욱 area director님은 저하고 같이 한 4년, 5년 벌써 이렇게 봤는데 무슨 일을 하시는지 잠깐 좀 이따 소개를 해주실 텐데
네.
음.
처음에 제가 만났던 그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요?
네.
그 사람이 아니야?
달라졌다는 얘기인가요?
<laughs>
뭐가 바뀐 거죠? 외모가 바뀐 건가요? 성격이 바뀐 건가요?
<laughs> 그때 처음에 만났던 분은 아주 그냥 앳되고 30대 초반에 30대 초반에 그냥 사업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열정은 있으나 아직 그 사업 초창기에 그런 앳된 분이셨다면 지금은 굉장히 원숙한 리더, 공동체 리더이자 사업가가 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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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업가로서 많이 성장한 모습이 달라진 모습이군요.
네, 괄목 상대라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네.
눈을 비비고 봐야 된다라고 하는.
<laughs>
그래서 제가 옆에서 보면서 배운 것도 많고 굉장히 감사한 분입니다.
네.
네, 어떤 일 하시는지
네.
네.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저는 미세먼지 관리하는 남자 미세남의 대표입니다. 최근 미세먼지와 바이러스로 지친 이들이 많은데요.
네.
네, 이들을 위로하고 인간으로서 마음껏 숨쉴 수 있는 공기 주권을 찾게 도와드리고 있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공기.
죄송해요. 제가 자꾸 웃어가지고 이게 말씀하신 게 웃긴 게 아니라 제가 옆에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대본을 읽고 계시니까 제가 좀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아, 네.
그래도 지금 굉장히 자연스럽게 지금 잘 읽고 계세요.
네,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네.
저도 이제 모른 척하고 그냥
그러니까요.
<laughs>
네.
하겠습니다.
네. 뒤에 저기 내용이 남아 있어가지고 <laughs> 다 들으려고요, 저는.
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제가 BNI를 만나게 된 건 2015년도 강남지역 올그린 챕터 런칭 멤버로
네.
네.
시작을 했습니다.
아, 올그린 멤버셨군요.
네. 저에게 BNI는 비즈니스에 정말 즐거웠고 행복한 놀이터였어요.
네.
그래서 BNI를 잘 활용했고, 네, 현재는 그동안 강남 지역 민간 어린이집을 독점 관리하고 또 롯데호텔의 공식 파트너사, 그리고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 관리회사와 계약을 맺으면서 BNI 도움으로 성장을 하게 되었죠.
네. 네. 그래서 예전과 다른 사람이 되셨다는 거죠?
<laughs> 네.
<laughs>
근데 BNI 활동하면서 많은 분들이 변화를 겪거든요.
네.
이게 다른 것보다도 이 환경 자체가 변화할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 그럼에도 이 편차는 있거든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끝까지 굉장히 본인의 틀을 고집해서 크게 많이 벗어나지 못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떤 사람 정말 많이 변화하시는데 공진욱 디렉터님은 그쪽 후자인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주제가 사업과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비결이라는 제목으로 지금 함께하고 있는데 이 주제에 우리 공진욱 에이디님이 참여하셨다는 것은 이것에 대한 뭔가 할 얘기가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오자마자 책을 한 권 받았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와, 모든 것이 가능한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I 해서 이렇게 멋진 책을 제가 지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마 이 책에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해 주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저한테 이 추천사를 써달라고 책을,
뒷면에 떡하니 박혀 있네요.
예, 원고를 보내, 예, <laughs> 원고, 네, 원고를 보내주셨는데, 저한테 제가 엄청나게 유명한 사람은 아닙니다만, 간간히 이렇게 추천사 요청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laughs> 맨 위에. <laughs> 네. 네. 네.
그런데 제 원칙, 거기도 원칙이 있는데,
아, 또 다 써주진 않는구나.
네, 그죠.
<laughs>
왜냐하면, 첫째는 제가 책을 읽지 않고 추천사는 절대 안 씁니다.
그럼요.
근데 추천사를 쓰는 분들 중에서는 안 읽고 쓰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고 또 써주는 대로 이름만 빌려주시는 분도 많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예, 예.
아, 근데 그렇게는 안 쓰신다는 거죠?
그래서 첫째는 제가 반드시 읽어야 된다.
<laughs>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거짓말은 절대 하지 않는다.
네.
그래서 후진 책에다가 굉장히 좋은 책이라고 얘기를 못해요.
네.
그런데 제가 읽고 나서 이런 이 책의 메시지라면 많은 우리 멤버분들이 꼭 읽고 그거를 실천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좋은 책이 나왔는데 본인이 쓴 책은 아니죠.
네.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자가 근데 공진욱 대표님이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얘기 좀 해주세요.
이제 아이 책의 저자는
네.
BNI에서 만난 인연입니다.
네.
네.
저에게는 BNI는 사랑이죠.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그 인연과 함께 사랑을 꽃피웠습니다. 그래서
제일 잘하신 일이네요. BNI 오셔서.
오늘 주제에 맞춰서 이런 인생과 사업 풍요로운 비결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책이라서 이렇게 소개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보기에는 주저주저 하느라고 말씀을 시원하게 못 하시는 것 같은데 BNI 활동을 하면서 만난 분과 가정을 이루셔서 예, 지금 행복이 꽃피는 삶을 지금 살고 계시고, 이제 사랑하는 이제 아내가 쓴 책을 오늘 소개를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근데 뭐, 예.
이 얘기가 그렇게 어려워요? <laughs>
<laughs> 근데 BNI 멤버도 아닌데 왜 소개를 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이 책의 사실은 숨은 주인공이 공진욱 AD님이십니다.
아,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최근에 히트친 베스트셀러 중에서 The Having이라는 책이 있는데 The Having에서 뭐 읽어본 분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거기에 구루가 나옵니다.
네. 네.
거기에 나오는 구루 비슷한 식으로.
그게 공진욱 대표님.
네.
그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책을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네네.
네,
우리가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사업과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비결이겠죠? 네.
네. 그래서 책 제목이 아이듯이, 네, 진짜 자신을 발견하는 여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부제가 모든 것이 가능한 나는 누구인가인데요. 저는 늘 이런 질문을 드립니다. 존유 엠디님, 모든 것이 가능한 존유 엠디님은 누구신가요?
네. 아, 그 뭐 인생의 목표라든가 이런 미션일 수도 있는데 저는 뭐 다른 분들한테 많이 얘기를 드렸었는데 제가 알츠하이머 그 오진을 받은 이후에 그런 걸 뭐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네.
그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구체적으로는 앞으로의 세상은 빈부격차도 굉장히 격심해지고 중산층도 무너지고 이런 세상이고 그리고 코로나까지 제가 예측을 못했습니다만 이런저런 걸 봤을 때 공동체가 인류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화두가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일을 시작을 했고요.
네.
그래서 그 인류한테 기여가 되는 그런 공동체를 구축하고 공동체 리더를 육성하는 일을 내 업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모든 게 가능하다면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 거죠.
네.
네.
좋습니다. 와, 제가 의도한 대로 어떻게 이렇게 준비한 듯이 말씀해 주셨나요? 네, 이처럼 이 책에서는 인간 존재에 대한 사랑을 바탕으로 무한한 가능성을 굳건하게 지지하는 진실을 견지하는 거예요.
사실 일반적으로 돈이 많으면 하고 싶은 것을 하게 되니 행복하다고 생각들 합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행복하니까 원하는 것을 하게 되고 그 결과 돈을 벌게 된다는 것이죠.
네.
마치 제가 BNI가 놀이터처럼 즐겁고 행복하니까 도전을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풍요로운 결과를 만들 수 있었게 된 것처럼요.
말 그냥 아 그렇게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면 쉬울 수 있지만 이게 또 생활 속에서 적용하기에는 그냥 너무 막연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구체적인 원리가 있나요?
예.
아, 네네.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적용할 수 있는 원리가 잘 담겨져 있는데요.
네.
셀리와 머피의 법칙이라고 불립니다.
아.
셀리 법칙은 태양이나 이런 물이나 바람이나처럼 자연을 닮아 있어요. 그래서 사랑이 가득하고 뿌려진 씨앗이 자라나 열매를 맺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게 되니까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잖아요.
네.
즉, 우리 givers gain 가치처럼 먼저 기꺼이 주고자 하는 성공의 황금률 법칙이 적용되어 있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머피, 무관심하고 나는 왜 이렇지 하고 상황 탓을 하고 먼저 taker처럼 취하고자 하니까 머피의 법칙이 적용돼서 악순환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셀리의 법칙과 머피의 법칙을 생각해보고 지금 얘기하는 것만 봐서 우리는 셀리의 법칙이랑 친해져야겠네요.
아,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거를 적용하는데 뭐 강력한 무기라고 할까요? 도구가 있다고 주장을 하시는데 뭐죠?
그쵸. 네.
이 안에 담긴 적용 가능한 도구가 있는데요. 바로 감사와 용서 구함이라는 강력한 도구를 적용해서 도울 수가 있죠.
네.
사실 BNI 내에서도 커뮤니티의 신뢰 관계를 형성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감사와 용서 구함이라는 부분은 사실 인간 관계 속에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라 할 수 있는데 이걸 쉽게 할 수 있게끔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저는 특히 감사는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데 뭐 아주 중요하죠. 근데 특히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용서를 구하는 것이 관계를 회복하는 강력한 무기라는 게 책에서 굉장히 잘 드러납니다.
네. 네.
이 책 내용의 그 사모 아내분과 공진욱 AD님과의 사랑이 발전이 되면서 이런 구체적인 재밌는 스토리로 전개가 돼서 그 부분이 특히
네.
네, 맞습니다.
인상적이었어요.
용서를 구한다는 건 많은 용기가 필요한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잘못한 걸 알고 미안한 걸 알지만 그냥 덮고 지나가는 경우가 더 많은데 이걸 또 드러내서 괜히 더 긁어 부스럼을 만들지 말자라는 마음도 가지면서 이렇게 덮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에 대한 용서를 구해야 된다는 부분이 저도 인상적이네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뭐 책 내용은 뭐 직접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우리 멤버분들이라든가 사업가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네.
네, 저에게 BNI 멤버분들은 너무나 소중해요. 네, 매주마다 서로의 비즈니스를 찾아주면서 givers gain을 실천하는 사업가잖아요. 그런 모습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훌륭한 사업가로서의 잠재력을 신뢰하고 우리의 진정한 힘은 상황이 아니라 선택할 수 있는 힘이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사업가분들도 모든 것이 가능한 존재로서 선택하셔서 인생과 사업에 풍요롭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네, 사업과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비결. 제가 정리하자면 감사하시고 용서를 구하십시오.
<laughs> 더 자세한 내용은 책을 읽어보시면 되고요.
<laughs> 책에서 자, <laughs>
네, 마무리를 하자면 우리 공중의 AD님뿐만 아니라 우리 멤버들 중에서 이렇게 축하할 만한 일, 그리고 멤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메시지 같은 것이 있으시면 꼭 저희한테 얘기를 해주시면은 우리 팟캐스트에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함께 나누면 더 즐겁고 기쁜 일이 되니까요.
어.
네, 오늘 오셔서 좋은 말씀 나눠주신 공진욱 디렉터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